이 영상은 기독교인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실천하거나 안 믿는 사람들을 전도할 때 대화 자료로 이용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순차적으로 조금씩 배워봅시다. 각 장의 모든 구절들을 배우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부위만 주로 짚고 넘어가므로 많이 지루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이 영상을 시청한 후에 성경을 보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성경의 제일 첫 장인 창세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길고 긴 성경의 첫 번째 구절답게 이 말씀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는 또한 개인의 삶과 세계 전체의 역사에서도 가장 짧고 가장 중요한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 말씀을 받아들이냐 혹은 거절하냐에 따라서 각 개인의 인생관, 가치관이 모두 달라지며 그의 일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받은 국가의 운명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성경의 나머지 가르침도 받아들인 사람과 국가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가 원하는 사랑과 헌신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과 창조를 부정하는 것이고 인간이란 단백질에 우연히 생명이 들어가서 저절로 발생한 살아있는 물질의 한 종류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이 지속하는 동안 나만의 육신적인 즐거움을 최우선적으로 추구하다가 가면 그뿐이라는 사고가 기축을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인간은 모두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갈림길 앞에 서야 합니다. 여기서 어느 쪽 길을 택하는가에 따라서 이후로 너무나도 다른 길을 가게 되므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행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양갈래 길에서 하나님 쪽으로 방향을 틀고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일생에 가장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것이 왜 탁월한 선택인지는 여러분도 알고 있을 것이고 저도 알고 있고 향후 나오는 영상들에서도 더욱 확실히 깨닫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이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지구의 나이를 잘 계산해보면 지구의 역사는 대략 육천 년 정도밖에 안 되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최근까지 형성된 천문학 이론에 의하면 우주는 약 백삼십팔억 년 전에 극히 작은 한 점으로부터 거대한 폭발이 일어나서 시작되었고 지금도 계속 팽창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빅뱅 이론이라고 하죠. 또한 지구에서는 생명이 저절로 발생했고 이후로 생물들이 계속 진화해서 현재까지 왔다는 설이 거의 진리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배우기 시작하면서 그들이 주장하는 우주론과 진화론이 맞는지, 하나님의 창조론이 맞는지 개괄적으로 약간만이라도 알아보고 넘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창조론을 믿는 것과는 별개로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타당성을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창조론이 틀리다고 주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은 어느새 믿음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바른 지식을 갖추고 믿음을 지키게 하려면 우리가 배우고 알아서 그들에게 정확한 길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주의 기원과 우주의 나이에 대해서 성경과 현대 우주론은 전혀 다른 주장을 하므로 둘 중에 하나는 틀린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과학이 맞지, 최고의 두뇌들이 연구하는 과학을 신앙서적과 비교하다니 하면서 코웃음을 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빅뱅 이론과 진화론은 사실과 진실을 기록한 책이 아닙니다. 굉장히 멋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여러 허점들을 누더기식으로 땜질해서 만든 어거지 이론일 뿐입니다. 어떤 이론은 매우 중요하다고 노벨상도 받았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진리라는 증명은 되지 못합니다. 빅뱅 이론과 진화론은 일단 하나님을 부정하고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니 세상과 지구는 자연히 발생한 것이라는 식이죠. 그리고 그 증거를 찾기 위해서 지금도 밤낮으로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열심히 찾아도 제대로 된 증거는 찾지 못했습니다. 결론부터 정해놓고 이것이 맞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증거를 찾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에 맞는 증거처럼 보이면 이를 채택하고 가정에 반대되는 증거라도 나오면 이를 버리거나 잘못된 관측이라고 부정해버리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과연 이런 것을 과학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실험 같은 방법으로 검증할 수도 없는데 그나마 관측한 것을 편견 없이 분석하지도 않고 반대 증거를 물리쳐버리기도 하는 이것을 과학이라 하고 이들을 과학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하나님을 받아들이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과학이라는 신뢰성 있는 포장지로 포장해서 만든 또 하나의 종교일 뿐입니다. 우주론과 진화론은 결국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과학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빅뱅 이론도 진화론도 사탄에게 이용을 당하는 한 개의 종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관, 가치관, 살아가는 모습 등이 모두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굉장히 신뢰할 만하다고 여겨지는 우주과학자들이지만 그들이 내놓은 빅뱅 이론 등은 반대 증거들만 나오는 허술한 이론에 불과하고 차라리 종교에 가깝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성경이 그렇게 비과학적인 것인지 또는 성경이 과학에서 하는 역할은 무엇인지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어서 빅뱅 이론과 자연발생설은 무엇이 문제인가 등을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